안녕하세요, 계룡아씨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봅니다. 날 따뜻하고 너무 좋은데 오늘 미세먼지나 황사 같은 게 너무 심하다고 해가지고 약간 걱정이 됩니다. 아니, 서울에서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올 일이 잘 없단 말이에요.
음. 뷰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?
근데 그러니까 그냥 뭐 언덕배기 느낌 나는 거죠, 뭐 그냥.
<laughs> 진짜 웃겨.
아, 여기가 바로 후암동에 간 건가요?
오.
후암동인가요? 해방촌 느낌?
여기는 후암동.
아, 여기 후암동?
요렇게 넘어가면 해방촌.
아, 근데 해방촌에 가면 이제 약간 이태원 쪽 아니야?
그렇지, 그렇지. 거기서 넘어가면 이태원.
아, 그렇게 되는군요. 야, 여기 서울 지리를.
그게 나름 핫한 이 동네지.
음, 그러니까.
후암동, 해방촌, 이태원.
음. 야, 근데 약간 너 잘 찍는다.
어. 야, 뭐 브이로그, 브이로그가 아니라 그거 아니야? <laughs> 그 인터뷰하는 그 있잖아.
약간 그 뭔지 알지? 어.
그 길 가면서 인터뷰하는.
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 그런 이제 지나가면서 이제 여기는 언제부터 사셨어요? 뭐 이런 질문 받고 제가요 스무 살 때였나요?
어. 언제부터 사셨어요?
이러면서 이제
<laughs> 아, 이거 밤 되면 요거 켜주시면.
약간 그런 옥탑방 사는 느낌 나지 않아? <laughs> 그치?
그치.
이런 거 해놓고.
이런 데 살면 밖에 소파 놓으면 이거 비 오면 좀 곤란해.
그러니까. 아, 아, 나 생각을 못했다.
어?
근데 여기다가 이거 뭐 쳐야 될 것 같은데, 비닐.
근데 비닐 이런 거 쳐놓으시나?
어, 어. 그래야 될 것 같아.
어, 가죽이잖아. 어, 그렇네.
그치? 여기가 이제 그 되게 예쁜 카페가 있네요.
어, 여기
우와, 근데 되게 감성이 좋다, 안에.
옷가게. 그치. 누가 그랬는데 우리 같이 왔던 사람 되게 홍콩?
응.
홍콩 거리 이런 쪼만쪼만한 거리 느낌이 좀 있어.
어, 어, 그런 느낌 난다. 응. 귀여워.
여기 되게 웃기다.
뭐야?
전화 주시면 나와서 <laughs> 열어드려.
아, 어, 진짜 대박.
이십사 시간 영업이래. 여기 사진관도 있어.
어, 우와. 이름, 야, 근데 감성 있다, 이름.
신기하다. 그치, 예쁘지?
응.
어머, 야, 물 떨어진다. 어.
음, 이런, 이런 거, 이런 거 좋아해.
아, 진짜?
진짜네. 동백꽃 찍은 곳이었어.
무작위는 한 층 아래래.
아, 그래?
스위스.
와우.
이런 작업실이 있네.
음.
기본 카메라야?
어, 기본 카메라. 근데 기본 카메라인데 잘 나와.
음, 엄청 부사시하게 나오네. 빛, 비치니까.
그치.
이거 봤어?
뭐, 아, 깨진 거?
응. 이게 인테리어예요, 여러분. 누가 여러분인지 모르겠지만.
감성. 감성 있죠, 감성 있죠.
이거 깨진 걸로도 인테리어를 할 수가 있네.
그러니까. 오늘 또 아이디어 얻어갑니다. 우리가 또 혹시나 사업을 할 수도 있잖아.
그러니까. 어.
<laughs>
버릴 건 하나 없다.
그치, 혹시, 어.
세상에 버릴 건 하나 없다.
이게 또 시선을 달리하면 이렇게 인테리어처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.
재활용이 가능하다. 책 한 권 쓰겠어요. <laughs> 시선을 달리하면은 어, 쓰레기가 쓰레기가 디자인이 된다.
어? 시선을 바꿔라 이러고 근데 또 야, 쓰레기라니. 쓰레기라니.
아니, 깨졌잖아.
그치, 깨졌구나. 다, 다 용도가 있다.
그러니까 버릴 것이 이거 무슨 일이야.
어. 어, 뭐야, 누구야? 하여튼 난 오늘도 또 해방촌의 새로운 곳에 와가지고 많이 배워갑니다.
여기는 비밀이어서 알려줄 수 없어.
아, 근데 여기가 어딘지? 어, 이미 다 알려줬는데. 근데 우리는 왔다 갔으니까.
어.
어.
딱 그 커피를 방해하지 않은 달달함. 이라고 써있었어.
아, 그래?
커피를 방해하지 않은 달달함의 디저트만 있다고 했어.
달달함? 좋다.
저분도 직원인가 봐.
그런 것 같아. 그 되게 자연스럽게 등장하셔가지고.
저기 옆에 써있더라고. 메뉴를 고르면 부르라고.
음.
되게 좋다.
음.
컵도 되게 좋다.
컵이 너무 예쁘다.
응. 손을 딱 잡기가 딱 좋아.
응.
종이 같아. 종이를 뭐라, 뭐라는 거야.
저 이거 구겨가지고 이렇게.
그 딱 이거 있잖아.
포크가 조금 야하다. 포크가 너무, 너무 소박해, 너무. 여기 한번 살짝 또 이런 감성으로 찍어주고.
예.
그치? 생각보다 맛- 이게 유명하다고?
어, 이것도 맛있겠어, 찾아.
그러니까 맛있겠다.
아니, 유명한 거 모르겠고 맛있어 보였어.
아, 맛있어 보였다고? 아, 난 또 아는 건 줄. <laughs> 음.
어제 처음 알았다. 이런 거 생일 케이크로 해도 괜찮아?
그러니까.
어.
어떻게 생각하세요?
맛있을 것 같아.
그쵸?
딸기가 제철이니까 <laughs> 제철 과일 들어간
그러니까 왕식빵. 왕식빵도 샀습니다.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후암동과 여기 해방촌 여행은 여기서 끝!
해방촌과
끝! 끝! 안녕!
끝!